좋은 건지, <laughs> 쌩이 좋은 건지. 예, 예. 예, 어저께 저녁에, 에, 남자 팔자에. 자, 그 팔자하고, 자, 이거, 이 사람 남자 씁시다. 자, 이 사람의 부인하고 이 사람의 부인하고 어떻게 다를까요? 어떨 것이다. 이 사람의 부인과 이 사람의, 뭐, 어려우면 을과 갑이, 그죠? 재성이 되는데, 예, 어떻게 다를 것이다. 이게 이 초가 걸리면 안 되는데, 아, 누가 건강할 것이다. 자, 어째서 건강할 것이다. 어째서가 있어요. 어째가 갑이 양이니까. <laughs> 이러면 또 우리가 예, 공부 이제 다시 또 앞으로 돌아가야 되죠. 예?
신중에, 신중에 임수를.
신중의 임수의 자자 이제 우리가 살인상생격이라. 예, 예, 예. 그래서 일단 비아래 모양 보면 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. 예, 이 팔자를 이제 예, 그러니까 이제 신신지 유신지 몰라서 어, 어느 사람이 물은 거예요. 어, 이 이날 이시라면 유시라면 필시 그 부인이 방바닥을 떼굴떼굴 기어다니는 어, 몸에 아픔이 있거나 아픔이 있거나 항상 병중에 있을 것이다. 그죠? 왜? 왜 그런데?
을목이 유흥술토 사토에서 신고.
그러니까 술에 뭐예요? 임묘하잖아요. 임묘. 묘에 들어있는 것처럼 부리부리 이래 기다는 이래가. 에? 이거는 갑목이 어디에 다 해당해요? 그 양지잖아요, 양지. 안방에서 뭐예요? 양이라는 것은 밖으로 튀어나가지고 막 고하면 안 된다, 그지? 안에서 뭐예요? 뱃속에 있는 아기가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? 배를 차듯이 집안에서는 활발하게 벽차기 운동하는 거단 말이에요. 그죠?
그렇게 에, 부인이 그, 그 부인이 그렇다면 이럴 것이다. 이렇게. 뭐 그걸 어떻게 아느냐? 그럼 그냥 생각하면 되잖아요. 그죠? 예. 그렇죠? 그래서 안방 이야기에서 안방. 안방의 환경이라고 하는 곳에서 요 모양은 어떻게 해요? 양지에 해당하고 요건 입묘지에 해당한다는 거죠. 물론 에워싸여져서 활동성이 약한 건 맞지만 양은 기본적으로 무엇이냐? 오행대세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고, 이건 뭐냐면 입묘했던 것을 못 움직이고 있다는 말이잖아요. 예.